고스트 에이전트, 새파란 상상에서 펴냈습니다. 액션 스릴러의 대가 김상현 작가의 신작 소설입니다. 당인리 화력 발전소를 노린 폭탄 테러의 현장을 그려낸 스릴러로 전작 킬러에게 키스를의 스핀오프 작품입니다. 국가정보부의 에이스 요원인 기태준은 내부의 불의를 고발한 대가로 조직에서 내쳐지고 맙니다. 인력시장에 나갔던 기태준은 언더커버 때 알게 된 조직폭력배 추관우에게 붙잡혀 폭탄 배낭을 메고 당인리 화력발전소로 들어가게 됩니다. 조폭에서 테러리스트로 변한 추관우가 노리는 것은 무엇일까요? 서로 다른 사건들이 하나의 정점을 향해 치달으며 상상을 뛰어넘는 대반전이 벌어집니다.